마운드를 좀 일찍 올라가가지고 있잖아. 일단 저 분위기도 한번 느끼고 올라와서 강하게 때리고. 어, 그냥 마운드 좀 일단 때리는 거야.
네, 엄청 잘 잤어요.
몇 번 돌려봤어요?
저요? 한 번이요. 아, 저 근데 많이 안 봐요. 제가 던지면서 그 느낌이 알잖아요. 그냥 한 번 보고 어, 괜찮았구나. 어제 좀, 네, 팬들한테도 왔고 이제 친구들, 선배님, 선배들한테도 왔고 학교 후배들한테도 연락 오고, 네, 잘 던졌다고.
약간 뜨거운 온도로 비교하자면 몇 도?
발 담갔는데 아 뜨거워 이 정도?
응원 소리 만족하셨나요? 둘 다 들렸어요?
어, 내려왔을 때요. 특히 내려왔을 때. 제가 이렇게 들어가다가 이제 볼까 말까 생각했어요. 살짝 이게 힐끔했거든요. 네, 박수 치시더라고요. 네, 되게 좋았어요, 근데 진짜. 어쨌든 잘 던졌으니까 그렇게 열-, 연호해 주지 않았을까.
이
예. 근데 솔직히 긴장은 아, 했죠.
했어요?
네, 첫 게임이고 개막이기도 하고 또 이렇게 사람 많은 데서 긴장했죠. 근데 올라갔을 때는 딱히 막 그렇게 긴장 안 해요. 원래 제 스타일이 조금 이제 경기 올라가기 전엔 좀 긴장하다가 올라가면은 좀 풀리는 스타일?
음, 그럼
네. 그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뭐 경찬 선배님께서도 옆에서 계속 얘기하면서 뭐 긴장하지 말고 업, 너무 흥분하지도 말고 차분하게 하면은 될 거다. 선배님들도 솔직히 뭐 그렇게 크게 뭐라 안 하세요. 그냥 흥분하지 말라, 그냥 포커 유지만 해라. 근데 원래 그게 가장 중요한 거거든요, 원래. 예. 뭐, 뭐 폼을 얘기하고 뭐 경기 내용을 얘기하는 것보다는 예, 그게 가장, 예, 더 가장 마음에 와닿고, 예, 그런 것 같아요.
아, 유강남 선배도 와가지고
시합 때 진짜 되게 잘해주셨어요. 리드 많이 해주시고, 어, 볼 좋다, 자신 있게 던져라. 예. 또 중계도 보면은 뭐 이렇게 리액션 하시잖아요. 예, 되게 좋으셨어요. 예.
뭐 안경 무슨 일이냐고.
시합 때 안 보여요, 사인이. 캐치 사인이. 야간 게임 때. 아, 렌즈를 낄라 했어요. 근데 렌즈는 못 끼겠더라고요. 눈이 아파서 눈이 안 떠져요. 그래서 그 안경을 샀는데, 아, 너무, 아, 제가 샀죠.
직접.
뭔가 마음에 들었어요. 근데 또 야구할 때는 불편할 거, 불편할 줄 알았는데 이게 안 들리고 편해가지고 뭐 계속 쓰겠지만 뭐 나중에는 뭐 박세웅 선배님처럼 아마 그걸로 바꾸지 않을까?
팬들이 옛날 최동원 선수 그런 안경으로 바꾸라고.
아, 저 위에만 테두리 있는 거 생각해 볼게요, 그거는.
그 꿀제 말고.
또 저만의 스타일이 있어야죠. 따라하는 게 아니라. 예.
저는 그냥 이걸 고수했으면 좋겠어요.
아, 꾸러기 써줄게요. 계속 쓸게요. 근데 이제 진짜 나중에 이제 정 불편하면은 뭐 바꿀 수밖에 없지만.
수염 무슨 일이냐고.
이거요?
네, 하나가 너무 이제 순둥순둥하게
일부러 했다? 아니면 하나 더 넣냐?
빨리 자라는 편이에요.
네, 빨리 잘할 편이에요.
아,
아, 순둥순둥해 보여서 일부러 길렀다? 아, 그거는 아닌 거예요. 저는 그런 거 없어요. 일부러 더 길러볼까? 이렇게? 근데 그거는 좀 안 어울릴 것 같아. 좀 늙어 보일 것 같아. 스무 살이 막 한 사십 살처럼 보이면은.
한 번도 근데 순둥순둥하게 생겼, 스무 살,
그쵸. 지금 여기서 볼 때는 그, 그렇지 않아 보이죠?
네, 스무 살 같이도 안 느껴지거든요.
그럼 몇 살처럼 보여요?
저랑 나이 차이 별로 안 나 보여요.
연세 어떻게 되세요?
엄마 아이가 엄마.
어, 일단은 뭐 어제 첫 등판해서 뭐 올라올 때나 내려올 때 응원 많이 해주셔서 감사하고 앞으로도 열심히 할 테니까 더 큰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그냥 떨리고 안 해본 경험을 제 인생에서 해본 느낌입니다. 아, 아무 기억이 잘 안 나요, 잘. 좋은데
음.
뭔가 제 제가 보여줄 수 있는 모습을 다 못 보여드리는 것 같아서 답답한
음. 마음대로 안 될 때가 있었어요?
<laughs> 아니요. 그니까 좀 더 힘든 것 같아요. 잘 이겨내봐야죠.
팀 세레머니 알아요?
이거요?
네.
저는 이렇게 해요.
어. 이제 역전했다. 다 왔다.
한 두 개 올려줘요. 두 개 이렇게. 두 개. 아, 이게 두 번 해줘야죠. 만두 만두 이렇게 해주고.
아, 맞네.
와, 이거 만두 만두잖아요.